아우, 추워. 나 이 땅에서의 삶을 적응할 수 있을까? 추워. 아, 배고파.
아, 젠장. 인간성이란 눈꼽만치도 찾아볼 수가 없어. 아니, 내가 구두를 그렇게 잘 고쳐주었건만 외상값도 제때 주지 않아. 아니, 나와 내 아내가 코트 한 벌 더 사야 올겨울을 날 수 있는데, 아, 도대체 왜 수리비를 나중으로 미루는 거야? 어? 아니, 지들은 좋은 코트를 여러 벌씩 가지고 있으면서도 아, 그렇게 냉정하게 나를 돌려보내냐? 그리고 뭐? 나더러 구두를 또 고쳐오라고? <laughs> 돈은 그때 준다고? 아, 참, 이러니 내가 맨정신으로 집에 갈 수가 없다. 그래서 오늘도 술 한잔 했다 이거지. 아, 여보 마누라, 이 정도 추위에 양가죽 코트 따위 필요 없다고. 안 그래?
주님, 꼭 이렇게까지 저 좀 도와주세요. 아무나 좀 도와주세요. 아, 추워.
자기야, 나 잡아봐라.
거기서 my angel.
넌 내게 말했지. 설레이는 이맘 멈출 수 없어.
어? 잠깐만. 저기 좀 봐봐. 저 사람 좀 이상한데?
어머, 어머, 자기 너무 부끄러워. 저 남자 홀라당 벗고 있잖아. 마약한 거 아니야? 아니면 제정신 아니든지. 헉, 설마 쓰레기. 어, 변태, 변태, 변태.
무조건 못 본 척해. 괜히 우리만 봉변당할 수 있어.
맞아, 맞아. 괜히 자기 좋은 일 하려다가 큰일 당할 수 있어. 난 자기 없으면 못 살아. 어제 뉴스 봤지? 어떤 사람이 좋은 일 하려다가 큰일 당했잖아. 어, 자기야, 우리 빨리 가자.
돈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부쳐 먹지. 아니, 저 사람이 얼어 죽으면 어쩌려고 저꼴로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지랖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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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랖. 빨리 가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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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, 저 사람 저렇게 벌거벗었는데 옷이라도 좀 덮어줘야 될 것 같은데. 아야, 아야, 못 본 척 하자. 야, 이 코트 나와 내 아내가 공동으로 입는 옷인데 만약 이 코트 주고 나면 마누라는 이혼하자고 덤빌지도 몰라. 아마 내일 시장 볼 때면 그 바가지가 최고로 달할 거야. 안 그래도 요즘 코트 때문에 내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데. 아이, 모르겠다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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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사람이 그럴 수 있나? 구두 수선값을 안 주고 미루는 그런 인간들 때문에 내가 얼마나 섭섭했냐. 그래, 일단 가까이만 가보자. 가까이 가서 좀 살펴나 보자. 저렇게 추워서 떨고 있는데 못 본 척할 수는 없는 거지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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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쇼. 여, 여보쇼. 아니, 무슨 일로 이렇게 떨고 있어? 아니, 또 옷은 어디다 두고 이렇게 벌거벗고 있는 거요? 아, 당신도 나처럼 술 먹고 코트도 못 입고 도망친 거요?
아니요. 제가 사실은 천 아니 아무튼 한 번만 도와주세요. 한 번만 도와주세요.
당신 이 동네 살아요?
아니, 지금은 돌아갈 곳도 없고 지낼 곳도 없어요. 너무 춥고 배가 고파요. 한 번만 도와주세요.
아, 타지에서 왔나 보네. 그런데 강도를 당했나?
아니요. 그것도 아니고요. 은혜는 꼭 갚을 테니 묻지 말고 한 번만 도와주세요.
아, 아, 음. 아, 나, 나 따라와요. 그리고 자, 이 코트도 입어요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마누라, 나왔어.
여보, 왔어요? 음, 마누라 싫어요. 마늘님.
<laughs> 예예, 마눌님, 저기 저쪽에 <laughs> 손님이 왔습니다요. <laughs>
<laughs> 여보, 따라와. 아니, 쟤 뭐야? 사오라는 코트는 안 사고 왜 우리 코트를 제가 입고 있는데? 어?
아, 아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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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? 미안해. 근데 내가 말이야, 이렇게 이렇게 집에 오는데 말이야, 아니, 이, 이 사람이 말이야 교회 담벼락에서 요, 요, 이렇게 웅크리고 있더라고. 아우, 와, 잘못하다간 입 돌아가고 어, 얼어 죽는다고. 아, 이미 말도 잘 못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데려왔지.
이 왼수야! 아우.
여보게 친구? 아이, 걱정 말게. 아내가 화가 좀 난 모양인데 그래도 내 아내는 좋은 사람이거든. 아이, 비록 우리가 넉넉하진 못하지만 우리 아내는 마음이 참 따뜻해 라고 생각하는 편이 참 편해. <laughs> 안 그렇나? 친구, 그런데 무슨 사정인지 나한테 말해줄 수 없겠어? 아니, 나도 뭘 좀 알아야 아내한테 설명을 할 수 있지 않을까?
아니요. 죄송합니다. 아무 말도 드릴 수가 없습니다. 단지 저는 이곳이 처음입니다.
그러면 당신 고아예요?
아니요. 그것도 아니에요. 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.
하, 알았어요. 저쪽에 목욕부터 하세요. 물이 끓어 넘치는 소리가 나네요.
선생님, 저 한 가지 부탁이 더 있습니다.
뭐죠?
제가 일을 보통 사람보다 더 잘할 수 있거든요. 이래서 보답하겠으니 부디 저를 받아주세요.
에? 뭐요? 아, 머리 아파.
구두를 배운 지도 일 년이 다 돼가는구만. 어떻게 하면 각각 다른 사람들 발에 조각처럼 맞게 구두를 만들 수 있을까? 아, 아, 구두가 문제가 아니구나. 다시 천국 가야 할 거 아니야. 이 구두는 배울수록 솜씨가 느는데 이 사람들 속은 알면 알수록 어려우니. 아, 어찌해야 합니까?
여보시오.
어서 오세요.
아, 이 가죽으로다가 내 구두 좀 맞추어 주시오. 이 가죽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태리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피에르 발렌시 돌집의 가반나 가문에서 나온 아주 훌륭한 가죽이요. <laughs> 그러니 삼십 년을 신어도 뭉개지지 않고 실밥이 터지지 않는 튼튼한 구두를 만들어 주시오. 만약 이 조건에 부합되지 않을 경우 당신의 가게는 폭망을 하게 될 것이오. <laughs> 내가 누군지는 잘 알 것이고 최선을 다해 가장 튼튼하고 멋진 구두를 만들어 주시오. <laughs>
아, 예, 예. 아시다시피 우리 가게는 이 지역에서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이, 걱정 마세요. 안심하세요.
아하, 그럼 당신만 믿겠소. 남는 가죽은 당신을 다 드리리라. 이 가죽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<laughs> 피에르 발렌시 돌집에 가반나 가문에서 <laughs> 아무튼 아주 좋은 것이요. <laughs>
아니, 얼마 되지도 않는구만. 여보게. 아니, 그런데 지금 뭘 만들고 있나? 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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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. 야, 구두는 안 만들고 슬리퍼를 만들고 있네. 맙소사. 아니, 이, 이 가죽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피에르 발렌시 돌집에 가봤나 가문에서 만든 정말 좋은 가죽이라고 못 들었어? 아, 왜 만들라는 구두는 안 만들고 아, 슬리퍼를 만들고 있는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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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망했네. 아, 어떡하냐? 아, 당장에 멈추고, 아, 남은 가죽 이리로 가지고 와봐.
선생님, 괜찮습니다.
슬리퍼인 거 알고 있습니다.
야, 이 양반아, 우리 지방에서 슬리퍼는 사람이 죽었을 때나 고인을 위해 만드는 거야. 아, 아, 자네 이번 달 월급은 없는 줄로 알아. 아니, 한 석 달치는 까야 될지도 몰라. 아이고 참.
선생님, 그는 구두를 찾으러 오지 못합니다. 그 사람은 이제 더 이상 이 세상에 있지 않아요.
여, 여보쇼, 여보쇼. 우리 주인놈, 아, 아니 주인님이 맡긴 구두 아직 안 만들었지? 워메 워메. 글쎄 우리 주인님이 간밤에 꽥 죽어버렸네. 아이고, 그 삐에로 발냄새 가죽이 다 뭔 소용이야, 어이? 우리 마님이 구두 말고 슬리퍼로 만들라던디? 빨리 좀 부탁해요.
아니, 구두 기술이야 나한테 배운 거니까 당연한 실력이겠지만, 아, 저 부자 양반이 죽을 것을 어떻게 알았지? 아니, 그 사람 안 죽었으면 큰 손해 날 뻔하기는 했지만, 아야, 아야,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?
자, 오늘 긴 부츠 뒷굽은 본드로 붙여서 걸을 때 소리를 최소화시켜야겠다. 뭐야? 본드. 본드 어디 갔지? 아, 내 본드! 아.
안녕하세요. 여기가 그 소문난 신발 가게 맞죠?
예, 안녕하세요.
얘들아, 다 왔네. 이리 와서 아저씨에게 인사해야지. 자, 배꼽 인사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주인 아저씨, 우리 아이들에게 멋진 가죽 신발 만들어 주세요.
아, 물론이죠. 애들이 아빠 닮아서 잘생겼네요.
진짜요? 아, 닮았다니까 기분이 참 좋네요. 그런데 사실 이 아이들은 제가 낳은 아이들은 아니에요.
아, 그럼 아이들의 부모님의 부탁을 받고 함께 오신 거군요.
아, 그건 아니고요. 우리 이웃집에 살던 아이들인데 아빠 엄마가 그만 일찍 하늘나라로 가셨어요. 아휴, 이 아이들을 그냥 고아로 둘 수가 없어서요. 사실 그때 저도 아들을 잃어서 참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 아이들과 함께 지낼 수 있게 되어서 얼마나 위로가 되었는지 몰라요.
내 삶의 가장 큰 축복이에요. 정말 사랑스럽지 않나요? 아무튼 여기서 가장 좋은 가죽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. 부탁합니다.
이 여전히 인간에게도 아낌없이 줄 수 있는 사랑이 있었다니. 하나님, 저 다 찾았어요. 선생님, 그동안 감사했어요. 전 떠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
아니, 그게 무슨 말이야. 아, 왜 갑자기 떠난다는 거야? 아, 자네는 이 지방 최고의 기술자야. 월급이 부족해서 그래? 아, 내가 월급 올려줄 테니까 계속 좀 같이 일해주게나.
선생님, 사실 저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쫓겨난 천사입니다.
어? 그럼 자네가 천사란 말인가?
저는 벌을 받아야 했고 하나님이 주신 세 가지 질문에 답을 해야만 다시 그분의 나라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하셨죠.
어, 어쩐지 구두 만드는 법을 빠르게 배우고 너무 잘 만든다고 생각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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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 그 슬리퍼 사건? 아니, 그나저나 자네 그 세 가지가 무엇이고 또 깨달은 것이 무엇인지 얘기해 줄 수 있겠나?
네, 그럼요. 하나님의 질문 첫째는 사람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는가였습니다. 둘째는 사람에게 자기의 미래를 내다보는 지혜가 있는가 하는 것이고, 마지막 셋째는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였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일을 하며 이 질문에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선생님, 처음 만났을 때 기억하시죠? 제가 추위에 떨고 있을 때 내게 따뜻한 코트를 벗어주셨고 힘든 상황에도 나를 진심으로 받아주셨죠.
그런 선생님과 사모님을 통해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. 사람 안에는 그분을 닮은 사랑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. 그리고 영원할 것 같았던 부자의 죽음을 통해 사람들에게 자신의 미래를 아는 지혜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그리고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물음에 대해서는 방금 전 쌍둥이 형제를 보살피는 양아버지의 삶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. 사람은 사랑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. 선생님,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. 우리의 사랑만이 추위에 떨고 있는 이들의 따뜻한 코트가 될 수 있고, 우리의 사랑만이 갈 곳 없는 고아의 안전한 울타리가 될 수 있고, 우리의 사랑만이 하늘을 꿈꿀 수 없었던 이들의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
우리 영혼에 주가 주신 꺼지지 않는 빛이 있네. 오직 주님께 우릴 드릴 때 그 빛을 밝혀 주시리라.
절망에 빠진 형제의 맘에 꺼져만 가는 빛이 있네. 주님을 떠나 방황하는 자매도 그 빛의 생명 잃어가네.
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, 빛을 들고 세상으로.
우리 맘속에 밝게 빛나는 주를 향한 사랑 빛이 있네. 그 빛 모아 주께 기도드릴 때에 응답하시리 신실하게.
이제 일어나 어둠 속에서 고통받는 자 일으키라, 일으키라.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, 빛을 들고 세상으로. 이제 일어나 연약한 자들 그들의 아픔 감싸주라, 감싸주라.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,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비춰라.
차렷 경례.